안녕하세요 여러분, 박재근의 박정혁입니다. 한동안 영상을 너무 많이 안 올렸어요. 영상을 안 올려가지고 오늘 특별히 제가 직접 제작한 물건을 하나 보여드리려 합니다. 바로 이겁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케이크칼을 개조해서 만든 겐지 용검인데요. 이게 여기 앞, 이 위, 아래를 물결 무늬가 똑같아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서 한 형식이고요. 손잡이 부분은 그냥 가위로 대충 잘라서 이렇게까지 만들어줬습니다. 반대로는 단검이지만 말이죠. 단검. 근데 색이 좀 이상해요. 네. 한번 궁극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류진노 케노 크라에 간다. 훗, 저, 저, 타. 네, 궁극기가 좀 별로 형편이 없어요. 소리도 잘 못 내고. 네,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꾹꾹. 바이.